에스바이오 종목 넘버 삼공사삼육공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이거 지선 저항선 좀 바꿔드릴게요. 칠, 구, 삼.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, 여기까지 노, 내려와서 매수가 주고 간다? Thank you. 예. 지저분하게 흘러내렸기 때문에 여기까지 매수가 주고 간다? Thank you. 예. 좀 스윙으로 끌고 갈 만하죠. 예. 여기, 여기서 손절 라인까지 준다? 아, 그럼 이 종목 버려야 되나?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죠. 예. 이해되시죠? 이 상한가 왜 보냈어? 이런 식으로 장난칠 거면. 예. 이게 뭐 하는 겁니까? 물량도 잘 터뜨렸는데. 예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지선하고 저항선 다 업그레이드 다시 해드렸어요. 지선하고 저항선 대응 잘 해주세요. 예.